배우 서예지와 박서준이 함께 출연했던 과거 영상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서예지와 박서준은 KBS 월화드라마 화랑에서 호흡을 맞췄습니다. 극중 서예지는 박서준을 짝사랑하지만 거절당하는 인물로 등장했습니다. 당시 KBS가 공개한 화랑 18화 메이킹 영상에는 박서준과 서예지가 키스신을 찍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여자 주인공 역을 맡은 고아라는 내가 지켜보고 있다며 장난 섞인 질투를 드러냈습니다. 박서준은 고아라를 바라보며 귀엽다는 듯 웃었습니다. 이어진 키스신에서 박서준은 서예지를 밀쳐내며 철벽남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박서준은 따라 나오던 서예지가 넘어질 뻔하자 그를 붙잡아줬습니다. 서예지는 민망한 듯 박서준 허리를 감싸며 웃었습니다. 반면 박서준은 별다른 말을 하지 않은 채 바로 다음 촬영을 준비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잠시 어색한 기류가 흘렀습니다. 실제 서예지는 드라마 출연 당시 인터뷰에서 박서준과 어색한 사이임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박서준 오빠는 내게 차갑게 대하는 역할이다. 그래서 나도 차갑게 대하려고 평소에도 감정이입을 하다 보니 별로 못 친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배우들 다들 너무나 좋고 착하다. 그런데 사실 내가 그 활발함에 잘 못 낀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서예지 인터뷰를 접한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 성격 좋은 박서준이 차갑게 대하는 거 보면 알만하다. 박서준이 연예인하기 전에 알바도 하고 군생활 먼저 해서 사람 보는 눈이 있었던 듯. 안 친해진 건 박서준이 똑똑한 거지. 박서준 철벽방어 내공세다. 박서준 명품 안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깜짝이야.